안녕하세요. 지심티비 정지심입니다. 오늘 수능 시험을 치르신 전국의 수험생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님 여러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위해서 무려 십이 년간을 학업에 매진해온 수험생 여러분 모두 좋은 결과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열어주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입주권 및 전월세 시장도 십일월에 접어들면서 수능 모드에 들어간 듯 보입니다. 지난 시월 이십팔일부터 삼 일간 진행된 사전점검 이후 전월세 계약이 많이 이루어지리라는 기대와는 달리 사전점검일 전보다 다소 주춤하는 모양새입니다. 수능과 기말시험이 겹치는 십일월이면 전월세 시장도 연례 행사처럼 쉬어가는 분위기가 재현되곤 하는데요. 올해도 예외는 아닌 듯합니다. 저의 이십 년 현장 경험에 미루어 보면 당연한 수순으로 여겨지는데 임대를 내놓으신 집주인들은 마음이 바빠지는 것 같습니다. 통상 계약에서 잔금까지 약 이, 삼 개월 정도의 기간이 소요되는 점을 감안하면 잔금 납입 기간인 이월 말까지 그리 여유롭지만은 않다는 판단인 듯합니다. 최근 들어 전월세 매물은 호가를 조금씩 내려서 시장에 내놓았고 대내외적으로 불확실성이 커지는 시장이지만 거래 시한이 얼마 남지 않은 입주권도 호가를 낮춘 매물은 간간히 거래가 이루어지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육천칠백 세대 중 세대수가 가장 많고 선호도가 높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입주권 및 전월세 시세를 알아보고 실제 내부도 살펴볼까 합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입주권은 이십팔억 오천에서 삼십억 원으로 매물이 나와 있으며 명의 이전 가능 시한이 빠듯한 일정을 감안하면 어느 정도 가격 절충이 예상되기도 합니다. 전세는 십이억 오천에서 십사억 원 선으로 시세가 형성이 되었고 동, 층, 그리고 옵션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입주권이나 전월세를 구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내부 영상을 마련했습니다. 보시는 영상은 일 획지 백십이 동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 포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지난 사전점검 때 입주민들의 반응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천정고가 높고 거실이 넓게 빠져서 시원한 감을 준다고 한결같이 입을 모았습니다. 자, 함께 보시죠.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에 대한 상담은 태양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